팔 장. 그가 일곱째 봉인을 열 때 하늘이 반 시간쯤 조용하더라. 하나님 앞에 선 일곱 천사를 내가 보니 그들이 일곱 나팔을 받았고 또 다른 천사가 금 향로를 가지고 와서 제단에 섰는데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함께 보좌 앞에 있는 금 제단 위에 바치는 많은 향을 받았으며 성도들의 기도와 함께 올라오는 향의 연기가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더라. 천사가 그 향로를 가지고 제단에 불을 담아 땅에 던지니 음성과 우레와 번개와 지진이 있더라. 이에 일곱 나팔을 가진 일곱 천사가 나팔을 불려고 준비하더라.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짐으로 나무의 삼분의 일이 불타고 모든 푸른 풀이 불타더라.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불타는 큰 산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져서 바다의 삼분의 일이 피가 되고 바다에 있는 생명을 가진 피조물의 삼분의 일이 죽고 배들의 삼분의 일이 부서졌더라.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등불처럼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강의 삼분의 일과 물의 근원에 떨어졌는데 그 별의 이름은 쓴쑥이라. 물의 삼분의 일이 쓴쑥이 되어 많은 사람이 그 물로 인해 죽었나니 이는 그것들이 쓰게 되었기 때문이라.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해의 삼분의 일과 달의 삼분의 일과 별의 삼분의 일이 타격을 받아 그것들의 삼분의 일이 어두워짐으로 낮의 삼분의 일이 빛을 발하지 않고 밤도 그러하니라. 또 내가 보니 하늘 가운데를 날아가는 한 천사가 큰 음성으로 말하는 것을 들었는데 이제부터 부는 세 천사의 나팔 소리로 인해 땅의 주민에게 화, 화, 화 있도다 하더라.